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시흥 은계 영상입니다. 시흥 은계는 이번 영상으로 처음 방문했는데요. 어떤 지역일지 기대가 컸습니다. 처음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은계 파크자이 앞입니다. 은계 파크자이 앞이 은계지구 상권 중심이라서 생활하는데 편리해 보였습니다. 정면으로 출입구가 보이고 옆으로 단지 상가들도 보이네요. 은계 파크자이 건너편 상가입니다. 이 정도면 대부분 생활 편의는 아파트 앞에서 가능해 보이네요. 상가에 공실도 거의 보이지 않고 탄탄한 상권인 듯 합니다. 은계 브리즈힐과 은계 센트럴타운 사이입니다. 건너편으로 은계 파크자이가 보이네요. 은계 센트럴타운 출입구가 건너편에 보였고요. 출입구 옆으로 작은 규모의 단지 상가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앞에는 은계 브리즈힐 출입구가 보입니다. 은계 센트럴타운 단지 상가입니다. 작은 규모지만 바로 옆으로 은계지구 중심 상가지구여서 생활에 크게 불편한 점은 없을 듯 합니다. 은계 브리즈힐과 은계 우미린 더 퍼스트 출입구가 마주보고 있습니다. 우미린 더 퍼스트 단지 상가가 2층으로 좀 더 규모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은계 브리즈 1상가는 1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은계 네이처포레 단지 상가입니다. 아파트에 필요한 기본 편의시설이 주로 들어와 있네요. 은계 네이처포레 출입구와 제1풍경채 더숲 출입구가 마주보고 있습니다. 은계 호반 서밋 플레이스 건너편입니다. 이쪽도 은계 중심상가 바로 옆이어서 생활하기 편한 아파트네요. 중심상권 건너편으로 아파트 단지 상가가 단층 규모로 쭉 입점해 있습니다. 은계 호반 서밋 플레이스 건너편은 다세대 주택 지역입니다. 버스 노선은 적당히 있는 듯 합니다. 정면에 은빛 초등학교가 보입니다. 은계 호반 서밋과 은계 한양 후자인 더클래스 사이입니다. 양쪽 단지에 단층 규모의 상가가 쭉 이어지네요. 두 아파트의 출입구가 마주보고 있습니다.
건너편 은계 호반서밋 출입구 옆으로 2층 규모의 단지 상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은계 호반서밋과 은계 파크자이가 마주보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쪽으로는 은계 한양수자인 더클래스와 은계 7단지가 마주보고 있네요. 은계 한양수자인 더클래스와 은계 7단지 출입구가 마주보고 있는 곳입니다. 양쪽 상가 모두 큰 규모는 아니지만 중심 상권과 멀지 않아 생활에 크게 불편은 없을 듯 합니다. 은계 아란트리 건너편입니다. 이쪽은 이제 상가 건물이 신축되고 업체들이 입점하는 시점인 듯 했습니다. 건너편으로 은계 아란트리 출입구와 단지 상가가 보이는데 상가 규모는 작은 편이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나머지 시흥 은계지역 영상이 이어지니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